치매 걸린 아버지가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 유언 진짜 효력 있을까요? 공증까지 했는데 형제들이 무효라고 소송 걸어옵니다. 과연 치매 환자가 남긴 유언은 법적으로 유효할까요? 정답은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민법상 공정증서 유언은 유언자가 공증인 앞에서 유언의 취지를 말하고 증인 이인이 입회에 서명해야 유효합니다. 하지만 치매였다고 해서 무조건 무효는 아닙니다. 최근 대법원 판례 이천이십이 십육만 천이백삼십칠 판결에 따르면 피상속인이 유언 당시 의사능력이 있었다면 치매라도 유효하다고 봅니다. 따라서 당시 의사능력이 있었다는 입증, 즉 병원 기록, 정신과 진단, 유언 당시 영상 녹화, 이런 자료가 있다면 유언의 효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단 하나, 유언 당시 판단력이 있었는가? 치매라도 정신이 또렷했다는 증거만 있다면 소송에서도 유언 효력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 간 유산 분쟁 미리 막으려면 반드시 유언 공증 준비하세요.